우리는 거의 같은 시기에 태어난 우리 나이 또래 중에서 가장 불행한 환경 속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동료항으로 삼고 너무도 어둡고 습기 찬 땅에서 재배되고 있는 여러 해살이 식물에 불과했다. 아버지의 세대가 만들어 주었던 토양의 뿌리를 받고 그들이 부여하는 물을 빨아올리면서 그 나태와 무관심의 관찰 기록부에 검사 또는 효자의 기대로 커나가고 있었다. 결국 우리는 그들의 버림받은 한 생애를 위하여 그들이 원하는 꽃을, 그들이 원하는 열매를 만들어내야만 했다. 그러나 이미 우리는 불량 품종으로 점차 시들어가고 있었다. 무엇이든지 반대로만 하는 우화 속의 청개구리에게 왜 엄마는 불효자가 되어주기를 권유하지 않았을까? 그것은 아마도 지혜롭지 못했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때로는 지혜롭지 못한 부모가 자식의 장래를 망쳐버리고 만다. 애정만으로는 올바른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전인적 인간이란 예절과 지혜가 겸비되어진 토양에서 자라난 사철나무와 같은 것이다.